자, 오늘은 뭐야 이거? 음. 자, 삼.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 자, 지난번에 결석한 친구들, 자, 진도 보충이요. 자, 일 번. 자, 봅시다. 선생님이 그 중간고사 시험 공부할 때도 늘 얘기를 했지만, 자, 교과서에서 공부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제목이야. 자, 제목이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잖아. 그죠? 뭐냐면, 자, 이렇게 세 개, 평행선 사이에 있는 선분의 길이의 비는, 자, 세 개의 평행선이 사실은 네 개일 수도 있고 다섯 개일 수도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세 개의 평행선이, 세 개의 평행선이 다른 두 직선과 만나서 생기는 선분들이 있죠. 여기 선분들의 길이의 비는 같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평행이면, 자, 요게 같은 평행선의 한 칸이잖아. 자, 윗칸, 아래칸으로 보면요. A 대 B. 자, 윗칸 대 아래칸이면 여기도 A prime 대 B prime이 성립한다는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선이 하나가 이렇게 꼬여 있으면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으냐면, 자, 어이쿠야. 하나를 다른 색을 칠을 해요. 자, 그래서 자, 빨강 대 파랑으로 기준을 보면 돼. 자, 빨간색이 만약에 A 대 B이면 여기도 A prime 대 B prime 이렇다는 얘기죠. 자, 이게 왜 그러냐 하면 보자. 다음은 세 개의 평행선이 음, 다른 두 직선과 만나는 생기, 만나서 생기는 선분의 길이의 비를 구하는 과정이다. 자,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 사실은 얘는 조금 더 어렵게 설명을 했는데 그래도 보자. 만약에 L과 M과 N이 평행한 상태에 얘네를 지나는 두 개의 평행선이 있다면, 자, 여기서 자, 지금 얘를 어떻게 했냐면요. 여기다가 에이씨를 긋는 거야. 얘는 그대로 두고 요것만 보는 거지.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자, M과 N이 평행이니까 삼각형, 여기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이 닮음이 되겠지. 그러면 자, 대응 B가 자, A 대 B는 뭐가 돼요? C 대 자, A 대 B는 C 대 D가 되지. 자, 이번에는 자, 얘를 없다고 치고 얘를 기준으로 또 에이씨를 이렇게 긋는 거야. 그러면 이번에는 요렇게가 닮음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자, 그러니까 뭐 D 대 C도 되고 C도 D도 되겠죠. C 대 D는 어떻게 돼요? 자, A prime 대 B prime이 되겠지. 자, 그럼 여기서 지금 C 대 D가 이렇게 두 개 중간에 연결돼 있잖아. 그럼 결론적으로 A 대 B는 A prime 대 B prime과 같다라는 거죠.
A prime, B prime. 자, 근데 이건 조금 더 자유롭게 어떻게 풀어도 되냐면, 자, 얘는 지금 위칸, 아래칸, 위칸, 아래칸 했죠. 근데 이렇게 해도 돼요. A 대 A prime은 B 대 B prime 이렇게 해도 돼요. 자, 그러면 필수예제 일 번 볼게요. 음, 다음 그림에서 L과 M과 N이 평행일 때 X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어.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X 대, 자, X 대 십팔은 이십 대 십육이겠지? 자, 그러면 이런 경우에, 자, 우변에 두 숫자가 전항관계 다 했잖아. 그럼 얘를 먼저 약분을 시켜놓고 문제를 풀면 좋아. 사로 약분이 되니까 오 대 사로 계산을 하면, 자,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계산하면 되겠죠? 그럼 사 엑스는 십팔 곱하기 오. 자, 그 다음 안 해도 되겠지? 오 대 사. 그러면 사 엑스는 십팔 곱하기 오니까 x는 사분의 십팔 곱하기 오. 약분하면 이분의 구, 오, 사십오 이렇게 되겠지. 자, 얘는 좀 쉬운데 이렇게 선이 꼬여 있을 때는 니들이 헷갈려 하니까 어떻게 하냐면, 아까 얘기했죠. 형광펜을 가지고 하나를 이렇게 선을 그어. 그러면 파랑색, 검정색 구분을 하면 좀 쉬워요. 자, 우선 파란부터 먼저 하면, 자, 사 대 얼마가 냐면 x죠. 자, 봐. 어, 친구들이 이걸 어떻게 푸냐면 얘가 사니까 얘를 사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사로 풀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해볼게요. 그럼 위칸은 사 대 아래 칸은 엑스 마이너스 사지. 자, 그럼 검정색은 위칸은 육, 아래 칸은 십이야. 자, 이렇게 풀어도 어, 답은 나오지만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풀어서 일단 x를 구하게 되잖아. 그죠? 한 줄 더 써요. 자, 이렇게 풀어도 되고, 자, 그냥 위치만 똑같으면 되니까 봐봐. 사는 위칸, x는 두 칸이지. 그럼 얘도 똑같이 검정색 선에서 위칸을 육, 그리고 두 칸을 십육으로 계산을 해도 돼요. 이게 좀 더 빨라, 계산이. 이해됐지? 그러니까 얘는 사 대 x면 얘도 똑같은 위치 육 대 십육을 계산하면 된다는 거죠. 그럼 육 엑스는 사 곱하기 십육이니까 x는 육분의 사 곱하기 십육. 이렇게 해놓고 약분을 하는 거를 선생님은 권장합니다. 그럼 얼마? 삼분의 삼십이. 숫자가 둘 다 분수로 나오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사다리꼴에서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가 있잖아. 자, 이건 어떻게 하느냐면 자, 여기 공식 막 적혀 있죠. 이거 공식 하나도 외우지 마세요. 공식 외우지 말고 자, 바로 문제를 풀면서 설명을 할게요. 어떻게 하냐면, 왜 공식을 외우지 말라고 하냐면 교과서에서 공식을 외워서 문제를 풀지 않게 돼 있어요. 그리고 공식이 지금부터 나오는 공식이 다 그 공식이 그 공식 같아. 그림은 다른데. 그래서 머릿속에서 헷갈리기 쉬우니까 자, 이렇게 풉니다. 똑같은 문제인데 어떻게 하냐면, 자, 이런 문제는 똑같은 문제인데 문제에 이 선이 그어져 있는 경우가 있고 안 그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안 그어졌을 때는 내가 그어서 풀면 되는데, 자, 여기도 봐. 선을 그어서 푸는 거지. 자, 어떻게 하느냐면, 자, 이거부터 볼게. 자, 평행선, 지금 에이비씨디에 에이비랑 이에프, 에이디랑 이에프랑 비씨가 평행이다 라고만 나와요. 그러면 자, 어떻게 한다고? 평행선이 없으면 평행선을 그어. 그러면 여기에 평행사변형이 생기지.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봐. 자, 얘가 삼이면 얘도 삼이고 얘도 삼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이 문제는 지금 얘가 삼이라고 나와 있지만, 그러면 우리가 이에프의, 이에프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뭐를, 뭐만 계산하면 되느냐면, 이에프가 이만큼이잖아. 바로 음, 얘만 구하면 되는 거죠. 이걸 x라 치자. 요것만 구하면 되는 거죠. 이게 삼이니까. 그지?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 에이비에이치 여기에서 얘가 닮음이잖아. 그지? 그러면 이 대 육은, 자, 이게 이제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잘 봐. 지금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이 닮음이란 말이야. 그러면 X는 작은 삼각형의 밑변이고 삼은 큰 삼각형의 밑변이야. 그러면 자, 작은 삼각형에서 색칠합시다. 작은 삼각형에서 자, 이에 대응되는 변이 큰 삼각형인 사가 아니라 뭐다? 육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 부분에서 많이 틀리거든. 자, 이걸 육이라고 잡읍시다. 이렇게. 자, 그러면 어떻게 봐야 돼? 작은 거 대 큰 거로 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대 육은 이지, 즉 우리가 x라고 잡은 거죠. 이지 대 얼마? 비에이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비에이치가 아까 얼마였지? 삼이잖아. 그러면 자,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해서 자, 육 이지는 육이니까 이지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일이 되는 거지. 그럼 이에프는 이지, 이지 플러스 지에프니까 일 플러스 삼이니까 얼마? 사가 되는 거죠. 자, 이 번은 뭐냐면 대각선을 이용하는 건데, 자, 대각선을 이용하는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 자, 잘 봐야 돼. 자, 아래쪽 삼각형을 보는 거예요. 얘와 이 닮음에서 자, 요 놈을 A라 하고 요 놈을 B라고 한다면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자, 작은 것과 큰 거가 닮음이니까 작은 거의 한 변은 이, 큰 거의 한 변은 뭐다? 육인 거죠. 그래서 자, 얘가 뭐다라는 거 육, 사로 계산하면 안 된다. 그러면 이지, 즉 A 대 얼마가 되느냐면 비씨, 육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작은 거 밑변, 큰 거 밑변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해서 육 이지는 십이니까 이지는 얼마? 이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어떻게 보느냐면 삼각형을 이번엔 거꾸로 봅니다. 이렇게. 얘하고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똑같이 봐. 얘가 이 대 사 대 육이면 얘도 이 대 사 대 얼마냐면 육이에요. 약분하면 일 대 이 대 삼이죠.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봐야 되느냐면 자, 이 삼각형 대 이 삼각형을 봐야 되니까 밑변 대 삼은 B 대 삼이 되겠죠. 뭐 대 뭐? 사 대 육으로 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사 대 육은 지에프 대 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해서 얘가 얼마가 나? 이가 되죠. 이번에 이에프는 이 더하기 이여서 사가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뭐다? 문제가 이렇게 선이 주어져 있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선이 없으면 어떻게 풀어? 이게 훨씬 더 간단하다. 자, 그래서 필수 문제 이 번 보면 그림과 같은 사다리꼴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디와 이에프와 씨비씨가 평행이다. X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 자, 그러면 어떻게 표시 한번 해보자. 자, 평행선을 그렸으니까 에이디가 오니까 지에프도 오고 씨에이치도 오죠. 그럼 X는 바로 나오지. 구 빼기 오니까 사. 자, 그럼 이제 여기서는 어떻게 하라고요? 누구랑 누구 닮음? 자, 요 삼각형이랑 큰 삼각형이 뭐예요? 닮음이에요. 그지? 그러면 식이 어떻게 만들어져? 자, 어, 저기 위에서는 삼 대 팔을 먼저 했지만, 자, 선생님은 이걸 더 권장해요. 우리가 미지수를 쓸 때 미지수가 있는 항을 먼저 쓰는 게 문제를 풀기가 쉬워. 그럼 어떻게? 자, y 대 사는 자, y 대 사가 어떻게 돼? 작은 삼각형의 밑변, 큰 삼각형의 밑변이죠. 그럼 여기서도 작은 삼각형의 밑변은 얼마? 삼. 큰 삼각형의 옆, 옆면은 얼마? 삼 더하기 오, 팔이 되겠지. 그러니까 삼 대 팔을 계산하면 되겠죠. 팔 와이는 십이니까 y는 팔분의 십이. 약분하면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지. 자, 멈춰놓고 필기 다 하고 그 다음에 넘기세요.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는 자, 삼각형을 두 개로 쪼개서 보라 했죠? 우선 밑에 거 요렇게 보고 왼쪽 아래, 왼쪽 아래와 왼쪽 아래는 어떻게 봐야 돼? 바로 파란색으로 합시다. 삼 대 y는 얼마? 자, 이쪽을 봐야 되니까 삼 대 얼마로 봐야 되는 거야? 오로 봐야 되는 거야. 삼 대 오. 그래서 y가 바로 오가 나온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자, 어떻게 해버렸어요? 자, 요 삼각형. 오른쪽 위로 이렇게 보는 거죠. 자, 그러면 역시 얘는 어떻게 돼? x 대 사는. 그러니까 작은 삼각형의 밑변 대 큰 삼각형의 밑변으로 보는 거죠. 아, 옆에도 좀 넘겼었어. 자, 그럼 여기서는 x 대 사는. 자, 그럼 오른쪽인데 지금 얘가 이 대 삼이면 어떻게? 얘도 이 대 삼 대 그럼 전체는 얼마? 오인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는 몇 대면? 이 대 삼으로 보면 안 되고 역시 뭐다? 이 대 오로 봐야 된다는 거지. 그럼 오엑스는 사, 이, 팔, x는 오분의 팔 이렇게 문제를 풀면 돼. 자, 그 다음에 삼 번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에 비해 응용. 자, 이 문제도 공식 외우지 마세요. 자, 이런 종류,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와요. 이게 오른쪽으로 기로, 기울어져 있는 것도 있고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것도 있고 직각인 것도 있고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것도 있어. 자, 이 그림에선 얘가 A 대 B면 여기에 닮음이 되게 많아. 이렇게도 A 대 B고요. 그죠? 또 어, 일단 이렇게도 닮음이고 얘도 닮음이고 얘도 닮음이에요. 자, 그러면 이 문제는 가장 어떻게 푸는 게 좋냐면 그냥 한쪽으로 몰아서 풀자. 자, 어떻게? 이렇게만 보자고요. 이렇게만. 자, 그러면 색깔 한번 칠해볼까? 요 작은 삼각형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난 이게 원한 게 아니었어요. 자, 이렇게 얘와 얘가 닮음이다 라고 보자는 거야. 그러면 자, 지금 어떻게가 A 대 B냐면 봐봐. 이게 A 대 B면 이렇게 나비 모양이 A 대 B면서 얘도 A 대 B가 되는 거야. 그죠? 써볼까? 그러면 얘가 A 대 얼마? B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아래도 A 대 B가 되겠죠? 자, 근데 항상 중요한 건 전체는 A 플러스 B라는 거. 그래서 자, 우리가 보통 이 문제는 뭘 푸느냐면 바로 얘 대 얘에서 이거를 많이 물어요. 그럼 이거는 A 대 B가 아니라는 거야. A 대 B가 아니라 바로 A 대 A 플러스 B라는 거지. 자, 문제 풀면 볼게요. 자, 다음 네모안이 알맞은 것을 쓰시오 그랬어. 우선 자, 삼각형 에이비이와 에이비가 이거죠. 이 에이비이와 그러면 누구 닮음했어? 에이비, A의 대응점이 C니까 씨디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삼각형 씨디이에서 자, 비이 대 비이 대 디이는 그럼 뭐겠어? 에이이 대 이씨겠죠. 이것도 되고 또 뭐 더 뭐 에이비 대 씨디도 되겠죠. 그래서 몇 대면 일 대 이. 얘가 일 대 이가 된다는 거지. 자, 이걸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이용하는데 가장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에 편하게 이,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그걸 이용을 해서 보자. 자, 그럼 이번에 누구와 누구와 닮음이냐면 얘하고 비이에프와 비이에프와 누가 닮음이야? 얘는 아니죠. 얘는 사각형이니까 비디씨. 그지? 삼각형 비디씨에서 자, 이에프 대 디씨는 이거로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지? 이에프 대 디씨는 비이 대 이디가 아니고 비이 대 비디라는 거. 비이 대 비디라는 거. 이게 중요해요. 자, 그럼 이게 일 대 얼마겠어? 아까 여기다 적었잖아. 한번 적어볼까? 이게 일 대 얼마? 이잖아요. 그럼 얘는 얼마지? 삼이지. 그래서 일 대 삼이다를 응용하는 문제야. 자, 이를 이용하여 이와 이, 일을 이용해서 이에프의 길이를 구하여라. 이걸 이용해서. 그럼 어떻게 돼요? 일 대 삼은 되겠죠. 이에프 대 얼마? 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삼 이에프는 이니까 이에프는 얼마다? 삼분의 이다 라고 푸는 거지. 자, 필수예제 이 번 볼게요. 자, 이것도 어떻게 하냐면 다 쓰는 거야. 오 대 삼이잖아. 그럼 어떻게 해? 자, 오 대 삼이죠. 그러니까 다 쓰면 너무 복잡하니까 여기에만 몰아서 쓰자고요. 그러면 몇 대면 얘가 오 대 삼. 그리고 아래도 얼마? 오 대 삼인데 중요한 건 그럼 얘가 뭐다? 팔이다 라는 거. 자, 밑에 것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보자. 어떻게 돼? x 대 삼은. 자, 그럼 어떻게 봐야 돼? 요렇게 봐야 되겠지. 다른 쪽으로 봐도 상관없어요. 근데 선생님은 이게 제일 편하더라고. 자, x 대 삼은 왼손잡이들은 이쪽이 더 편할 거예요. 이쪽이. 상관없어요. 답은 똑같이 나와요. 자, x 대 삼은 자, 작은 삼각형의 밑변 대 큰 삼각형의 밑변이죠. 그럼 x 대 삼은 몇 대면? 자, 여기, 여기 오잖아. 그러면 얼마? 오 대 삼이 아니라 오 대 얼마? 팔이라는 거. 오 대 팔. 요게 중요해. 그럼 팔 엑스는 십오, x는 얼마? 팔분의 십오. 분수 많이 나온다. 자, 이 번. 이 번은 왼쪽 그림을 이렇게 돌려놓은 거죠. 네. 그럼 보자. 제일 먼저 팔 대 육. 자, 팔 대 육 약분하면 얼마지? 약분해놓고 하면 훨씬 더 쉬워. 삼 대 사죠. 자, 그럼 여기서 누가 삼 대 사인 거야? 그럼 이게 삼 대 사겠죠? 또는 삼 대 사겠죠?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부분 여기 삼 대 얼마? 사. 그리고 전체는 얼마? 칠이다 라는 거야. 자, 그럼 x 한번 볼까? 지금 x는 여기 있죠? 여기 x 있지? 그럼 뭐 쓰면 돼? 그리고 여기에 뭐가 있어? x랑 팔이 있잖아요. 그럼 똑같이 써요. 일단 x 대 팔은이라고 적어. 자, 그럼 똑같은 위치. x에 대응되는 게 숫자 뭐 있어? 삼 대 얼마 있어요? 칠 있잖아. 자, x 대 팔은 x 대 팔은 삼 대 칠. 이렇게 풀면 되겠지. 그러면 칠 엑스는 이십사, x는 칠분의 이십사. 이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거 다 했고, 오! 다 했다. 이거는 이번 시간에 했고 맞죠? 자, 나머지 문제는